밥을 퍼먹을까?
이제 퍼서 먹으라 그래.
에?
퍼서 먹, 먹으라.
아니 아직 안 됐어.
너 아니 너 너무 많이 차- 너무 많이 차린 거 아니야 이거?
어, 뭐 나온 거 보니까 저기
밥공기.
밥공기?
아니 언니 아직 야 아직 더 나와야 돼.
순대, 족발, 새우네 이건. 오 대하네 뭐 대하 대하.
이거 저거를 더, 더 해줘야 돼.
파슬리 누가 이렇게 파슬리?
진아야. 나 여기서.
저기. 안 뜯어도 괜찮을 거야.
찌개 어.
그지?
안 뜯어.
찌개 찌개 다 됐는데 너무 커요.
응, 뜯어줘. 뭐가?
아니.
게장?
아니.
게탕 게탕.
어. 아니 게탕 저기 게 국물 별로 없이 했어.
너무 어, 국물이 많으면 맛없어.
어, 그치?
빳빳해야지 맛.
빳빳하겠어. 그냥 심심하게 언니 안 맵게.
무슨 요리사들이
아이고 아이고.
아 진짜 너무 잘한다.
이거는 뭐에 먹는 거 이거는?
뭐
뭐 찍어 먹어?
새우젓.
음 새우젓,
새우젓.
아 새우젓이요?
저거 뭐 찍어 먹으라고.
응.
족발.
아, 얘 뭐 그잘난 거 차린 거 갖고 뭐 사진 찍고 그러냐.
쪽파.
아니 뭐 그저
어우 어우
지어 올리잖아, 저기다가.
우리 딸한테
메인. 아 좋네.
다 된 거야.
먹고 싶다, 먹고 싶다, 그러겠다.
<laughs> 그렇지.
어.
이 게 게찜이 메인인데 오늘
먹고 싶, 어.
이거
먹고 싶다, 먹고
요거하고
이거를 잘라.
싶다 할 텐데.
새우하고.
응.
내가 올려놓을게.
다 한꺼번에 연결되는 거 아니야?
언니 이거 치워봐라.
음. 아 이건 장어.
응.
와.
바싹 잘 걷네.
이야. 잘 걷다 진짜.
집게 드릴까? 집게 우리 집에.
어, 손, 손 뒤어 안 돼, 안 돼.
손 나 잘 떠나겠다.
집게로.
이모.
뭘 몰라, 어떻게.
바짝바짝. 짠 거야.
아, 무슨 장어까지 사왔어.
야, 손이. 어, 손이 보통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네.
필요 없어요? 먹으라고. 아니 얘 뭐 장어 좋아한다고 그 오빠가 그랬잖아.
음.
그래서 그거는
자 드세요.
어, 미령이 누나가 좋아하는구나, 장어는.
아 내가 무슨 장어를 좋아해? <laughs> 나는 장어 처음
아니 그거 뭐
아이, 드셔요, 빨리.
먹어보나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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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장어 왜 저기 했냐고 그랬잖아. 아우 밥이 왜 이렇게 많어?
앉아.
아이고.
덜어, 덜어.
그럼 이거 드세요.
이제 문 닫아도 될 것 같아.
감사합니다, 감사. 어, 추워, 추워.
어 그래.
내가 갈게요. 어디요?
어, 누나 앉아 있어, 앉아.
저쪽, 저쪽 문 좀 닫아라, 지나요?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얼른 들어와.
에이.
또 올려놨어.
아니 이렇게 하얗게 그 스테이크 소스 묻혀서 구워 이렇게?
장어 또 있어. 어 우리 이거 해야 되는데 그리고서는 이거 초고추장.
어. 아 초고추장.
난 이렇게 한 게 제일 맛있던데?
초 어. 어떻게?
이거.
아 장어 얘기하시는
아, 장어.
장어
거구나.
음,
장어를 여기 이거 있잖아.
저기, 저기, 뭐야, 저기, 저기, 기도 한번 하세요.
언니.
음.
음, 누, 누나가 해.
왜?
아유 내가 나 못해.
누나가 해.
왜 개를 시켜?
전도도 아니고 아니야.
이거 하지.
얼른 해보자.
응, 그래.
그렇네.
정말 오늘 이렇게 우리 형제들이 모여서 함께.
음식을 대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우리 각자 있는 처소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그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하나님 아버지, 우리는 왜 수민이가 우리 곁을 이렇게 빨리 떠났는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 아버지, 특별히 언니에게 하늘의 소망을 두게 하시고 다시 그 아들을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며 열심을 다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어떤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이 친히 언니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고 주관하시며 인도해 주시옵소서. 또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, 하나님의 삶을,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날마다 매 순간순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축복해 주시옵소서. 또 귀한 음식을 대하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함을 고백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아멘. 아멘.